이천이십이 년 사월 개그계 선후배 사이의 끈끈한 정을 사랑으로 발전시킨 김준호와 김지민. 공개 연애 선언 이후 이들의 사랑은 대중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성장했다. 그러나 그 관심은 때로 부담으로 작용했다. 연애의 크고 작은 순간부터 미운 우리 새끼를 통한 공개 프로포즈, 결혼 준비 과정까지 이들의 서사는 본인들의 의지를 넘어 방송 프로그램의 흥행 카드로 끊임없이 소비되었다. 그리고 마침내 지난 칠월 부부의 연을 맺은 두 사람은 인생에서 가장 내밀하고 소중한 순간이어야 할 신혼여행마저 수십 대의 카메라 앞에 내어주는 선택을 했다. 이는 축복받아야 할 여정의 시작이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다. 지난 삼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는 김준호, 김지민 부부의 경주 신혼여행기를 비중 있게 다루었다. 칠천팔십 신혼여행의 메카로 불리는 경주에서 펼쳐진 이들의 여정은 시작부터 단둘이라는 신혼여행의 본질과는 거리가 있었다. 물론 꿀 떨어지는 신혼부부의 모습도 있었다. 서로에게 다정하게 음식을 먹여주고 장난기 넘치는 스킨십을 나누는 장면은 시청자들에게 잠시나마 설렘을 안겼다. 그러나 방송은 이내 이들의 사적인 영역을 더욱 깊숙이 그리고 더욱 집요하게 파고들었다. 특히 난임 부부의 성지로 알려진 경주의 한 유명 한의원을 방문한 장면은 많은 생각할 거리를 남겼다. 경주의 삼신할배라 불리는 한의사에게 진지하게 상담을 받고 진맥 결과와 이세 계획을 솔직하게 공개하는 모습은 부부의 미래에 대한 고민을 보여주었지만 이 지극히 개인적인 의료 상담 과정마저 전 국민이 지켜보는 예능의 소재로 활용되는 것은 씁쓸함을 자아냈다. 여기에 더해 차태현이 보낸 축의금을 김지민이 직접 받은 것을 두고 벌어진 두 사람의 실랑이는 사적인 영역의 공적 전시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를 명확히 보여주었다. 부부 사이의 재정관리라는 민감한 이슈가 카메라 앞에서 여과 없이 노출되고 이는 곧 시청률을 위한 갈등 요소로 소비되었다. 달콤해야 할 신혼여행은 결국 또 하나의 관찰 예능 에피소드로 전락하고 만 것이다. 문제는 이러한 사생활의 과잉 노출에 대한 피로감을 당사자들 스스로도 이미 인지하고 있었다는 점이다. 김지민은 결혼을 앞두고 에스비에스 파워 에프엠 두 시 탈출 걸투쇼에 출연해 대중의 반응에 대한 솔직한 심경을 토로한 바 있다. 그녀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시끄럽게 결혼하냐고 하더라라며 미우새 프로포즈 후 온 국민과 결혼을 준비하는 기분이라고 말했다. 이어 제 결혼이 국민들께 피로감을 드리는 것 같다.
그래서 미안하기도 하고 민폐 같기도 하다라며 고개를 숙였다. 이러한 대국민 사과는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었지만 카메라와 동행한 신혼여행이 방송되면서 그 진정성은 퇴색될 수밖에 없었다. 피로감을 유발해 미안하다던 부부가 바로 그 피로감의 정점이 될 수 있는 신혼여행마저 공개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행보는 김준호가 과거에 했던 발언과 정면으로 배치되며 대중의 실망감을 더욱 키웠다. 그는 지난 오월 채널에스 니돈내산 독박투어 이에서 결혼 계획을 밝히며 신혼여행은 무조건 단둘이 갈 것이라고 단호하게 선언했었다. 방송 프로그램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면서도 신혼여행만큼은 카메라의 개입 없이 오롯이 둘만의 시간으로 만들고 싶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던 것이다. 그러나 불과 몇 달 만에 그의 공언은 미우새 카메라 앞에서 공허한 메아리가 되었다. 방송사의 압력이나 계약 관계 등 여러 현실적인 제약이 있었을지라도 대중에게 한 약속을 스스로 뒤집은 모습은 그동안의 서사를 지켜봐온 이들에게 깊은 배신감과 냉소를 안겨주었다. 기획 의도와 충돌하는 출연자, 하차 요구는 당연한 수순. 신혼여행 공개를 둘러싼 논란은 김준호의 방송 활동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로 이어지고 있다. 그가 현재 고정 출연 중인 미우새와 신발 벗고 돌싱포맨은 각각 싱글 아들을 둔 어머니의 시선과 이혼 후 다시 혼자가 된 남자들의 삶이라는 명확한 기획 의도를 가진 프로그램이다. 결혼을 통해 싱글도 돌싱도 아니게 된 김준호의 존재는 이제 프로그램의 정체성 자체를 흔들고 있다. 미우새 스튜디오의 어머니들은 더 이상 철부지 미운 아들의 결혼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졌으며 돌싱포맨에서 그가 나누는 대화는 이혼의 아픔을 겪는 다른 멤버들과 공감대를 형성하기 어려워졌다. 최근 재혼한 이상민 역시 같은 맥락에서 비판을 받으며 두 사람의 동반 하차를 요구하는 시청자들의 목소리는 날이 갈수록 거세지고 있다. 이는 단순히 한두 명의 출연자를 교체하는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존립 근거와 시청자와의 약속에 관한 문제다. 사랑하는 남녀가 만나 가정을 이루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축복받을 일이다. 그러나 그 과정이 사적인 영역을 존중하지 않은 채 철저히 상업적인 논리로만 소비될 때 축복은 피로감으로 변질되고 만다. 카메라와 함께 떠난 신혼여행은 김준호, 김지민 부부에게 당장의 화제성을 안겨주었을지 모르나 장기적으로는 대중과의 신뢰관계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만들었다. 이제라도 두 사람은 자신들의 사생활 공개 수위를 진지하게 성찰하고 출연 프로그램의 정체성에 대한 책임감 있는 자세를 보여주어야 할 것이다. 대중은 더 이상 관찰이 아닌 존중을 원하고 있다.